이거는 이렇게 화면이 빙글빙글.
어, 우와. 우와. 우와, 신기하다. 어, 어머, 이 뭐야?
얘는 돌아가요. 휙 돌아가고 아이패드인 척을 할 수 있어요.
아, 어머, 어머. 음, 너무 이쁘다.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월드메모리입니다. 오늘은 저희 회사에서 버린다고 해서 제가 주워온 미니 노트북인데요. 저도 살면서 이렇게 작은 노트북은 처음 봤어요. 내비게이션인 줄 알았어요. 이 노트북을 어떻게 사용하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 제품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해서 아주 스마트하게 구닥다리 태블릿 피씨입니다. 회전도 되고 나름 이 당시에 획기적인 아이템이었을 것 같습니다. 무게는 가볍지는 않은데 그렇다고 무겁지는 않아요. 이 제품은 라이프북이라는 제품이고요. 모델은 유 일공일공이라는 모델이에요. 그래서 뒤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윈도우 시리얼 키가 있는데 버전이 엑스피라고 되어 있어요. 이제 한번 제품을 켜보겠습니다. 이건 누르는 타입이 아니라 이렇게 당기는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삐삐 소리가 나고 화면이 켜집니다. 윈도우 XP 바탕화면이 나왔어요. 보이시나요? 아프리카 티비? 구글 한번 뭐가 되는지 볼게요. 여기 네모네모를 누르면 마우스로 움직여요. 이제 이 컴퓨터의 정보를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윈도우 XP 이천이 년 버전, 저기 한국 후지쯔, 후지쯔주 <laughs> 넘어갈게요. 어, 이거 제가 진짜 좋아하는 게임이에요. 사이다 카드놀이. 지금 밖에서 모두가 일을 하고 있는데, 어머, 제가 스파이더 카드놀이를 굉장히 잘합니다. 이거 너무 재밌다. 이거 갖고 싶다, 이거. 게임이 아주 잘 됩니다. 아, 얘로 잡은 게 아니라 저거로 잡으셨던 거예요?
와이파이로 잡았던 것 같은데 그때?
인터넷 사용 흔적이 있어가지고 되겠지 하고 했는데 안 돼서.
사양이 낮아서 느려.
아, 되려나 보다. 시간이 너무 먼 과거로 <laughs> 설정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에 월드와이드 메모리로 해놔서
어, 맞아, 맞아. 아, 된다, 된다.
오,
얘 자체가 와이파이가 되네요.
아, 이거 없어져?
네, 지금 보면은 이 버튼이 있어요. on, on으로 해놔야 돼요. on off인데 밑으로 내리면은 꺼지는 거예요.
어,
뭘 틀어볼까요? 네이버?
유튜브 그냥 이거 유튜브 바로 가기 눌러볼까요? 유튜브가 틀어지나? 유튜브는 안 되나 보다. 그죠?
너무 옛날 거라 엑스피에서 지원을 안 해서 지금
그러면 월드 메모리밖에 안 켜지네요.
구글, 아 근데 구글로 뭘 <laughs> 열어야 돼?
아, 구글. 월드 메모리.
이걸로 매입 단가표 확인을 할 수 있나요?
오.
네.
네. 어머, 이건 되네요.
글씨가 작긴 한데 잘
음, 지금 유튜브나 이런 거는 안 되고 여기 on off가 있거든요.
네.
이건 뭘까요?
여기 W, 이거는 월드 메모리의 철자이자 이거 와이파이.
음. <laughs>
와이파이가 켜진다, 꺼진다입니다.
음, 이거, 이거 하면은 인터넷 되겠네요.
인터넷 됩니다.
이거는 뭐죠?
카메라 이런 거에 예전에 들어가던 그 넓적한 그 에스디 카드인 것 같습니다.
음, 얘는 뭘까요?
네, 파리채를 들고 오셨죠.
얘는 파리채미요. <laughs> 얘는 뭘까요?
이거는 볼륨, 소리, 이쪽으로 가면 음소거인 것 같아요.
고.
여기 보면 유에스비, 유에스비입니다.
아,
그건 전원이에요. 딱꺽 하면 전원이 켜져요.
아예 전원 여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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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펜도 있어?
짜잔. 네.
이렇게 오래된 게 펜이 있어요. 우와, 블루투스가 됩니까?
블루투스 지원됩니다.
얘는 뭐지?
그 마우스 우클릭, 좌클릭.
얘는 뭐예요?
이거는 아, 후라시, 라이트. 이거는 이렇게 화면이 빙글빙글
어, 우와! 우와! 우와, 신기하다. 어, 어머, 이 뭐야?
돌아가요.
아, 어머, 어머.
돌아가고 아이패드인 척을 할 수 있어요.
음, 너무 이쁘다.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고맙습니다. 아, 저 주는 거 아니죠? 인터넷이 된다는 게 더 신기한 것 같아요.
이거를 구독자분들께 선물로 드린다면 구독자분들은 인터넷 연결을 할 수 있을까요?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아까 무선 인터넷이 연결됐다고 했는데 안 되면 아이피타임으로 해가지고 무선을 잡...
저는 저 파리채가 탐납니다.
어? <laughs> 파리채만 합니다. 오.